안녕하세요. 오늘의 핫이슈입니다. 이제 임영웅님의 생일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영웅님의 생일을 축하드리며 오늘의 핫이슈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웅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영웅님의 공식 유튜브 영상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가 이천만 뷰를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조회수가 약 이천오만 이천칠백삼십삼 뷰를 기록한 건데요. 한 사람이 한 번 들을 때 일이라는 숫자가 올라간다고 치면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이 곡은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준결승에 가기 위한 미션 무대에서 부른 노래인데요. 방송 당시 잔잔하고 애절함이 담긴 보이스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지금까지 꾸준한 그를 향한 팬들의 사랑으로 이룬 결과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영웅님의 생일을 맞아 임영웅 팬클럽에서 훈훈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바로 천육백이십만 원을 모아 기부를 한 것인데요. 서울과 경기 다섯 곳 지역의 팬클럽 회원들이 십육 일 영웅님의 생일을 맞아 자발적으로 성금을 모아 뜻깊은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영웅시대 회원들은 영웅님을 응원한다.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어려운 이웃을 돕게 돼 매우 기쁘다고 전했다고 합니다. 이날 성금은 장애인 가족을 위한 사업에 구백만 원을, 나머지 칠백이십만 원은 교육재단에 기탁해 장학금으로 사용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영웅님의 팬들 또한 가수 임영웅님 못지않게 멋진 모습에 선한 영향력으로 훈훈함이 느껴지는 따뜻한 소식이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님이 바람과 구름과 비로 연기에 도전했다고 하는데요. 이 소식이 팬들 마음을 태풍처럼 흔들었다고 합니다. 티비조선의 특별기획 드라마 바람과 구름과 비에 대한민국 트로트 열풍을 몰고 온 미스터트롯 꽃미남 사인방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모두 함께 사극 드라마에 도전하는 것은 방송 최초라고 하는데요. 심지어 사극 드라마에 출연해 이들이 보여줄 색다른 연기가 또 어떤 매력을 전해줄지 큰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이미 노래, 광고, 예능 방송 등에서 능력을 입증받은 가운데 이번 사극 드라마 연기 역시 엄청난 파급 효과가 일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들의 매력의 끝은 어디일까요? 기대감이 폭발되고 있는 요즘 트롯맨들의 새로운 도전은 국민이 팬덤에 빠지기에 충분한 이유가 됐습니다. 오늘도 새롭게 도전하는 그들의 노력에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생일을 맞아 영웅님의 이 주의 핫 이슈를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